문학이론, 이름만 들어도 머리가 좀 지끈지끈 아파오시나요? 뭔가 딱딱하고 어려울 것만 같죠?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문학이론이 사실은 작품을 훨씬 더 깊고 재밌게 즐기도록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도구 상자 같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문학 시험 시간에 작가가 어딘가에 숨겨놓은 정답을 꼭 찾아내야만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요. 이런 경험 때문에 괜히 문학이 어렵게만 느껴지기도 했었죠.
자, 그럼 우리를 그토록 괴롭혔던 그 하나의 정답 찾기 방식에 대해서 먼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맞아요. 우리가 흔히 배워왔던 방식은 이거였어요. 작품의 의미는 곧 작가의 의도다. 그래서 우리는 작가가 무슨 생각으로 이 글을 썼을까? 그걸 정확하게 맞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배웠죠.
이러면 꼭 정해진 답이 하나뿐인 퍼즐을 푸는 기분이 들잖아요. 내 생각이나 내가 느낀 감정 같은 건 끼어들 틈이 거의 없고요. 독서가 점점 수동적으로 변해버리는 거죠. 근데 문학을 감상한다는 게 정말 이런 걸까요?
이제 그 작가의 의도라는 틀에서 한 발짝 벗어나서 문학 작품의 의미가 사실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더 크고 넓은 그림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그림이 하나 나오는데요. 작품의 의미라는 게 그냥 텍스트 안에 딱 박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작가, 텍스트, 그리고 독자, 마지막으로 현실. 이 네 가지 요소가 서로 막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아주 역동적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물론 모든 건 작가로부터 시작되죠. 작가는 특정 시대, 특정 사회 속에서 자신만의 경험과 생각을 가지고 작품을 만들어낸 창조자니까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일단 작가의 손을 떠난 작품, 즉 텍스트는 이제 그 자체로 독립적인 생명력을 갖게 돼요. 단어 하나, 문장 구조 하나하나에 수많은 가능성을 품고 우리 앞에 놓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정말 중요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여러분, 독자죠. 여러분 각자가 가진 경험, 가치관, 지식 이런 것들이 텍스트랑 딱 만나는 순간 비로소 잠자고 있던 의미들이 막 깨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현실입니다. 작가, 텍스트, 독자, 이 모든 걸 둘러싸고 있는 세상 말이에요. 작품이 쓰였던 시대의 사회적인 분위기도 중요하고 또 지금 우리가 이 작품을 읽고 있는 이 시대의 상황도 중요하죠. 이 모든 게 의미를 만드는 데 영향을 줍니다.
와, 생각보다 복잡하죠? 그럼 이 복잡한 상호작용을 우리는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때 우리가 아까 말했던 문학이론이라는 도구 상자를 열어볼 시간입니다.
문학 이론이라고 해서 무슨 수학 공식처럼 외워야 하는 딱딱한 규칙이라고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그보다는 세상을 좀 다르게 볼 수 있게 도와주는 여러 가지 색깔의 안경, 즉 렌즈라고 생각하면 훨씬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회학적 비평이라는 렌즈를 한번 껴볼까요? 이 렌즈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던져요. 이 작품이 쓰여졌을 때 그 사회는 어떤 모습이었지? 이 작품이 그걸 어떻게 보여주고 있지? 이렇게요. 자, 이번엔 렌즈를 바꿔서 구조주의라는 안경을 써보는 거예요. 이건 텍스트의 언어 속에 숨어있는 어떤 패턴이나 구조를 찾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왜 많은 옛날 이야기들이 비슷한 구조를 가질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렌즈인데요. 바로 독자 반응 이론 렌즈입니다. 이건 다시 한번 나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나는 왜 이 부분에서 슬펐을까? 내 어떤 경험이 이 주인공에게 공감하게 만들었을까? 이렇게 내 마음을 들여다보게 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다양한 렌즈들 어떻게 써야 할까요? 핵심은 딱 하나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여러 렌즈를 자유자재로 활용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 관점들을 막 섞어서 쓰는 거예요. 각각의 렌즈를 통해 얻은 생각들을 하나로 합칠 때 우리는 비로소 작품을 훨씬 입체적으로, 말하자면 3D 영화처럼 생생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일단 아무 생각 없이 작품 자체를 푹 빠져서 즐기세요. 둘째, 그 다음에 우리가 살펴본 여러 렌즈들을 하나씩 꺼내서 적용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얻은 여러 생각들을 잘 모아서 나만의 해석을 만들어 보는 거죠. 자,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왔습니다. 이 멋진 도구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독서 경험을 한번 새롭게 바꿔보는 건 어떠세요? 이게 바로 문학 이론의 진짜 힘이에요. 여러분을 더 이상 정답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라 작가와 텍스트와 함께 의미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창조적인 파트너로 만들어주는 거죠. 결국 문학 읽기의 진짜 재미는 정해진 답을 찾는 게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그 작품을 통해서 끊임없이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또 나만의 답을 찾아나가는 그 과정 자체에 있는 거 아닐까요? 자, 여러분의 도구 상자는 이제 완벽하게 준비되었습니다. 문학사! 이 말만 들으면 어휴, 벌써부터 지루한 암기 과목이 떠오르시죠? 그런데 잠깐, 만약에 말이죠. 이 문학의 역사가 이미 정해진 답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써내려가는 한 편의 이야기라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새로운 길을 함께 걸어보려고 합니다.
자, 문학사 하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혹시 시험에 나올 작가와 작품 목록 시대별로 진짜 빼곡하게 외워야 했던 그 답답했던 기억 아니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마치 저 거대한 돌에 새겨진 연대기처럼 문학사는 이미 모든 게 다 결정된, 감히 누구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이야기처럼 우리에게 다가왔죠. 그리고 우리의 역할은 뭐였나요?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외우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단단해 보이기만 하던 돌에 사실은 아주 미세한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바로 그 정전, 그러니까 우리가 공식적인 이야기라고 믿었던 것들에 생긴 틈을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기존의 문학사를 보면요. 작품들이 전부 다 저렇게 높은 받침대 위에 올라가 있어요. 마치 이게 바로 정답이야, 더 이상 토달지 마! 라고 말하는 것 같죠? 모든 평가가 끝나버린 위대한 유산들의 목록. 우리에게는 뭐 감히 질문할 기회조차 없었던 거죠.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문학사는 정말 깔끔하게 정돈된 연대기였어요. 그쵸? 하지만 실제 역사는 과연 그랬을까요? 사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시끄럽고 또 수많은 목소리들이 아니야, 내가 진짜 주인공이야 하고 싸워온 정말 치열한 논쟁의 장이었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누가 무슨 기준으로 어떤 이야기는 역사로 선택하고 또 어떤 이야기는 그냥 역사에서 지워버리는 걸까요?
바로 여기 백석 시인의 사례가 그 질문에 대한 힌트를 줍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분단이라는 거대한 이데올로기 때문에 백석 시인의 그토록 아름다운 시들이 정말 오랫동안 우리 문학사에서 의도적으로 지워졌었죠. 이것이야말로 문학사가 그냥 객관적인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그 시대의 권력에 의해 선택되고 구성된 이야기라는 아주 강력한 증거 아닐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대한 공식적인 이야기 앞에서 그냥 좌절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다른 누군가가 정해놓은 역사를 배우는 대신 이제 나만의 개인적인 문학사를 직접 쓰는 거죠.
공식적인 이야기가 불완전하다. 이 말은 문학사를 포기하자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와, 이제 훨씬 더 흥미롭고 창의적인 길이 우리 앞에 활짝 열렸다는 뜻이죠.
그 대안이 바로 개인적 문학사입니다. 이건요, 더 이상 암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읽은 작품 하나하나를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경험, 그리고 생각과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문학 지도를 그려나가는 거죠. 이건 정말 창조적인 여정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여정은 어떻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 크게 네 단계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 그냥 받아들이지 말고 근데 이 작품이 왜 그렇게 위대하다는 거지? 하고 과감하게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둘째, 작품을 읽다가 어, 이거 완전 내 얘긴데? 하는 그런 개인적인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거죠.
셋째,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으로 여러 작품들을 한번 비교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구의 것도 아닌 온전한 나의 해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때요? 수동적인 암기에서 능동적인 창조로 역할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죠.
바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 그려준 지도를 따라가는 수동적인 독자가 아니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문학이라는 미지의 대륙을 직접 탐험하는 개척자, 바로 탐험가가 되는 거죠.
생각해보면 예전의 목표는 정말 명확했어요. 그죠? 누군가 이미 다 그려놓은 이 복잡한 지도를 그냥 통째로 외우는 거. 정해진 길에서 한 발자국이라도 벗어나면 바로 땡! 틀렸다고 배웠잖아요.
하지만 이제 목표는 완전히 180도 바뀌었습니다. 지도를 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탐험가가 돼서 이 백지 위에 나만의 지도를 그려나가는 거예요. 더 이상 정해진 길이란 건 없어요. 모든 길이 여러분의 새로운 발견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런 관점의 변화는요, 그냥 공부법을 바꾸는 것 그 이상입니다. 이건 문학과 여러분의 관계 자체를 근본적으로 다시 설정하는 일이에요. 문학은 더 이상 저기 멀리 박물관에 박제된 고전이 아니게 돼요. 바로 지금 나의 삶을 비치는 거울이 되고 세상을 내다보는 아주 특별한 창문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만의 문학사 그 첫 번째 장을 펼쳐볼 시간입니다. 무엇으로 시작하시겠어요? 이런 여정이 대체 왜 중요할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문학이 나 자신을 발견하는 아주 멋진 도구가 됩니다. 둘째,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 세상을 이해하게 도와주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누가 주는 정보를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능동적인 사상가로 우리를 성장시켜줍니다. 이게 바로 단순히 외우는 걸 넘어선 진짜 이해의 기쁨 아닐까요? 기존의 문학사, 그 정전에는 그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네, 그건 그들의 이야기죠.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작품들을 서로 연결하고 또 어떤 질문들을 던지면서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겠어요? 여러분만의 위대한 탐험은 다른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시작됩니다.
문학 작품을 분석하는 아주 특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문화라는 렌즈를 끼고 문학을 완전히 새롭게 보는 방식인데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학창 시절에 배웠던 문학 작품들. 분명 훌륭한 작품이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지금 내 삶과는 아무 상관없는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작가의 의도가 뭐냐, 이 상징은 뭘 의미하냐, 이런 걸 파고들다 보면 어느새 문학 자체가 지겹고 멀게만 느껴지죠. 도대체 왜 이런 거리감이 생기는 걸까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의 전환이 있습니다. 문학 작품을 그냥 텍스트 그 자체로만 보는 게 아니고요. 문화라는 훨씬 더 큰 틀 안에서 읽어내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여기서 핵심 개념이 바로 문화, 문학교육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문학 작품을 무슨 박물관 유리상자 안에 고이 모셔진 예술품처럼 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작품이 탄생했던 시대의 공기, 사람들의 생각, 사회적인 분위기 같은 것들이 생생하게 담겨 있는 하나의 증거물로 보는 거죠. 일종의 타임캡슐이랄까요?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왼쪽의 전통적인 방식은 텍스트 그 자체에만 집중하죠. 그래서 작가가 무슨 생각으로 썼을까? 여기서 어떤 보편적인 아름다움을 찾아야 할까? 이런 걸 고민합니다. 근데 오른쪽의 문화적인 접근법은 질문부터가 달라요. 왜 하필 이 시대에 이 사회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 하고 묻는 거죠. 텍스트를 둘러싼 사회적인 맥락, 그 시대가 품고 있던 문화적인 가치를 파헤치는 겁니다. 관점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문학 작품을 문화적으로 읽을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문학 탐정이 되어보는 거예요. 작품 속에 숨겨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찾아내서 그 시대의 문화를 추리해 나가는 거죠. 재밌겠죠?
이 문화 탐정의 수사 과정은 아주 명료하게 딱 3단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에서 출발해서 문화로 시야를 넓히고 마지막에는 다시 우리 자신의 삶으로 돌아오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죠.
각 단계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첫 번째, 탐정이 현장을 살피듯 텍스트의 모든 디테일을 샅샅이 훑는 겁니다. 이야기 구조, 인물의 말과 행동, 독특한 표현 방식 같은 핵심 단서들을 모으는 거죠. 두 번째, 이 단서들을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추리를 시작합니다. 이 작품이 만들어질 시대는 뭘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뭘 감추고 싶어 했을까? 이렇게 작품을 더 큰 문화지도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그렇게 발견한 시대의 모습을 거울 삼아서 지금 우리를 비춰보는 겁니다. 이 이야기가 지금의 나에게 그리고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 하고요. 이 모든 과정이 바로 살아있는 읽기인 셈이죠.
자, 이렇게 강력한 분석 도구를 손에 쥐고 나니까 뭔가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이 탐정의 돋보기를 과연 오래된 고전 문학 작품에만 쓸 수 있는 걸까요? 대체 어디까지 문화 텍스트로 보고 읽어낼 수 있을까요?
정답은 놀랍게도 우리 주변의 모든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웹툰 속 주인공의 고민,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가 보여주는 성공 공식, K-팝 가사에 담긴 사랑과 불안, 심지어 짧은 광고나 유튜브 영상의 편집 스타일까지요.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지금 우리 시대의 욕망과 가치관, 그리고 무의식을 담고 있는 가장 생생하고 뜨거운 문화 텍스트들인 거죠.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정말 중요해지는 겁니다. 특히 요즘 청소년들이 열광하는 웹툰이나 케이팝 같은 문화를 분석하는 건요. 그냥 요즘 애들은 이런 걸 좋아하네 하고 취향을 조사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한 세대의 세계관, 그들이 살아가는 현실을 이해하는 결정적인 열쇠가 되는 거죠. 정말 강력한 통찰 아닌가요? 결국 이 모든 과정은 단순히 작품 하나를 잘 이해하기 위한 기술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큰 목표를 향하고 있거든요.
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표입니다. 단순히 주어진 글자를 수동적으로 읽는 텍스트 독자를 넘어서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모든 현상과 메시지를 주체적으로 해석하고 읽어내는 문화 독자로 성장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문화로 읽기의 진짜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능력을 얻게 됩니다. 첫째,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들에 왜? 라고 질문을 던지는 비판적 사고. 둘째, 어떤 현상 이면에 숨겨진 진짜 의미를 꿰뚫어보는 문화적 통찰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바탕으로 나 자신과 우리 사회를 돌아보는 주체적 성찰 능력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본 드라마, 자기 전에 들었던 노래, 무심코 스크롤을 내리며 봤던 그 웹툰은 과연 우리 사회에 대해 그리고 당신 자신에 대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오늘부터 한번 문화 탐정이 되어서 우리 주변의 세상을 새롭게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